안녕하세요. 딱 한 번 시술 받았는데 얼굴이 확 젊어졌다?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오늘은 이렇게 즉각적인 효과를 내는 anti-aging 주사 시술 세 가지를 뽑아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정말 공감 가는 이야기 하나 먼저 볼까요? 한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직접 겪은 일이라는데요. 아, 정말 시간을 조금만 되돌리고 싶다. 아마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빠르고 또 눈에 띄는 효과를 내는 시술 딱 세 가지만 꼽아서 그 원리가 뭔지, 효과는 어떤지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많고 많은 anti-aging 방법 중에 왜 유독 많은 사람들이 이 주사 시술을 선택하는 걸까요? 가장 큰 차이는요, 바로 속도입니다. 눈에 보이는 즉각적인 효과요. 레이저가 피부 속을 자극해서 서서히 좋아지게 만드는 방식이라면 주사는 필요한 걸 물리적으로 그냥 바로 넣어주니까 효과가 빠르고 확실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솔루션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우리가 웃고 찡그리는 이 표정 때문에 생기는 주름들, 이걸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톡스가 뭔가 패인 곳을 채워넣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건 뭐랄까, 특정 근육을 잠시 쉬게 하는 일시정지 버튼 같은 겁니다. 주름을 만드는 근육의 움직임을 조종하는 신경 물질을 잠시 차단하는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원리가 이렇습니다. 보톡스가 신경 신호를 딱 막아서 근육을 편안하게 이완시켜주면 계속 접혔다 펴졌다 하던 피부가 드디어 스스로 회복하고 펴질 시간을 버는 거죠. 단순히 주름만 펴는 게 아니라 찡그리는 습관 자체를 좀 잊게 만들어주니까 나중에는 시술 간격도 점점 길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톡스라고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요. 결국 비용과 내성 위험 사이의 저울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내성이라는 게 보툴리눔 톡신을 안정시키는 단백질 첨가물 때문에 생기는 건데 이 첨가물이 적을수록 내성 위험은 낮아지지만 아무래도 비용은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죠.
자, 이번에는 피부의 겉이 아니라 속, 그러니까 피부의 기반 자체를 튼튼하게 다져주는 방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게 정말 재밌는 비교인데요. 기존 방식이 우리 몸아 콜라겐 좀 만들어봐 하고 씨앗을 심어서 기다리는 거였다면 이건 그냥 완성된 레고 블럭, 즉 콜라겐 자체를 필요한 곳에 딱 끼워 넣는 방식인 거죠. 당연히 효과가 빠를 수밖에 없겠죠? 특히 사람 몸에서 나온 콜라겐이라 훨씬 안전하고요. 그럼 이건 어떤 분들한테 특히 효과가 좋을까요? 이게 참 재밌는 게 나이대별로 고민이 다르잖아요. 젊은 분들은 여드름 흉터나 넓어진 모공 고민에 또 40대, 50대 분들은 눈 밑처럼 얇은 피부의 잔주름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 팁인데요. 이 콜라겐 주사를 맞으셨다면 당분간은 울세라나 써마지처럼 뜨거운 열을 이용하는 시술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애써 넣어놓은 좋은 콜라겐을 그 열이 녹여버릴 수가 있거든요. 정말 아깝잖아요. 자, 이제 마지막 솔루션입니다. 이건 앞에 두 가지보다 좀 더 근본적이고 어떻게 보면 가장 미래적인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줄기세포 많이 들어보셨죠? 이걸 우리 몸의 만능 해결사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아직 어떤 임무를 맡을지 정해지지 않은 특수요원들 같은 거죠. 그래서 피부세포가 부족한 곳에 가면 여기선 내가 피부세포가 되어야겠구나 하고 변신해서 그 자리를 채워주는 겁니다.
그럼 이 만능 해결사들은 어디서 데려올까요? 놀랍게도 바로 우리 몸 안에서요. 보통은 우리 피를 조금 뽑거나 지방에서 추출하는데요. 얼굴 시술에는 아무래도 피를 뽑는 게 훨씬 간편해서 이 방법을 많이 씁니다.
나이가 들면 왜 피부가 힘을 잃을까요? 간단해요. 우리 피부 세포들도 나이를 먹고 지치는 거예요. 예전만큼 콜라겐도 생생하게 만들어내지 못하고 전체적인 피부 공장의 가동률이 뚝 떨어지는 거죠.
바로 이때 줄기세포가 지원군으로 투입되는 겁니다. 지쳐있는 기존 세포들 사이에 젊고 활기찬 신병들이 투입되는 것과 같아요. 이 신병들이 낡은 세포들 자리를 채워주면서 피부의 전반적인 건강과 나이를 되돌려주는 원리라고 할 수 있죠.
자, 지금까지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어떤 고민에 어떤 시술이 맞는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요.
자, 이 표를 보시면 명확해지죠? 표정 때문에 생기는 깊은 주름은 근육을 타겟으로 하는 보톡스, 피부결이나 얇은 피부의 잔주름은 구조 자체를 채워주는 콜라겐 주사, 그리고 피부의 근본적인 노화, 즉 세포 자체가 늙어서 고민이라면 세포를 재생시키는 줄기세포가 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타겟이 근육이냐, 구조냐, 세포냐 이렇게 딱 구분해서 기억하시면 쉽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기술들을 보면요. 우리는 이제 단순히 낡은 걸 수리하는 시대를 넘어서 아예 젊은 세포로 교체하고 재생하는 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기술들이 더 발전하면 과연 노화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